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8월 9일 수요일입니다. 제가 오늘 한 5꼭지를 찍어 올리는데 지금 세 번째 꼭지를 찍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올라가는 중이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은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. 지금 세 번째 꼭지는 아무래도 이제 깃털보다 가벼운 종목, 뭡니까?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이겠죠. 그죠? 사실 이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이 어제 전부 다 보면은 제가 이제 어제 무료방송에 왔을 때 이게 지금 보면은 어제는 그 20%에서 상한가에서 그죠? 이 갭을 뜬 상태에서 있었기 때문에 누가 봐도 막 차트가 날아갈 듯이 그죠? 이렇게 돼 있었잖아. 그죠? 근데 저는 이제 2시 반에 급락하니까 조심하라고 했는데 정확하게 2시 반에 이제 급락을 했는데 왜 그러면 2시 반에 급락을 하느냐? 이 재료 테마라는 것은 그죠? 재료는 뭐예요? 그러니까 말로 하는 거잖아. 그죠? 이 말로 하는 테마들은 어떠냐면 여러분들이 기대 심리를 너무 가지면 안 돼요. 예. 그래서 시장 이 그리고 상한가를 치고 연장 지금 상한가를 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도 보세요. 이제 그래도 이제 그 초전도체 관련한 기업 그 퀀텀 연구소와 가장 관련성이 있는 기업이 신성델타니까 그죠? 뭐 파워로직스도 있고 이런데 얘가 지금 보면은 상한가를 치고 또 뭡니까? 다음날 상한가를 치고 또 여기도 뭐죠? 또 상한가를 치고. 그럼 상한가를 몇 번 쳤습니까? 세 번 치고 이것도 거의 뭐 상한가에 상을 거의 한 4번 정도 쳤잖아. 그죠? 그럼 주가라는 거는 많이 상승하게 되면은 흘러내리게 돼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상한가를 치고 또 상한가를 갈 거라는 생각은 뭐냐면은 이것이 확실하게 초전도체가 게임이 끝났다라는 기사가 나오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그 초전도체가 아니다 이런 얘기가. 그러니까 그런 어떤 불확실성 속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은 항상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대응이라는 걸 해야 된단 말이에요. 어떤 대응이냐. 지금 신성델타 같은 경우는 상한가가 풀렸다 감겼다 풀렸다 감겼다를 여러 번 했단 말이야. 서너 번. 그러면 주가가 상한가를 칠 때는 그 뭡니까? 그 세력들의 의지거든요. 무슨 의지냐? 보내고자 하는 의지란 말이에요. 근데 보내고자 하는 의지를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하는 거는 뭐예요? 세력도 갈등을 한다라는 거죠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앞으로 상이 풀렸다 감겼다 이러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그냥 아, 또 상을 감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. 그죠? 가장 그리고 그 위험한 시간이 언제냐면은 1시 반에서 2시 반이다. 그죠? 그런데 이 지금 차트를 보면은 뒤풀이 파동은 조금 한번 있을 것 같아요. 예, 그럼 이런 신성 델타나 이 서남도 지금 대장 역할을 했잖아. 그죠? 많이 올라왔으니까 서남이나 덕성, 그죠? 뭐 파워로직스도 뭐 마찬가지고, 이 뭐 서원이나, 그죠? 많습니다. 국외신동, 뭐 텔레필들이 쭉 있는데, 이런 종목들의 <clears throat> 뒤풀이 파동은 언제 일어나느냐면은 아침부터 일어나지 않습니다. 이제 그러면 폭락할 때는 오후장, 그러면 뒤풀이 파동이 일어나는 것도 오후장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. 1시 반에서 2시 반 사이에. 그럼 어떨 때? 시장이 종목이 별로 없고 시장이 하락하거나 뭐 이런 어떤 뭐 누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어떤 테마가 부재한 그럴 때 어떻느냐, 한 번 더 움직여 줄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뭐 아침부터 잡아야 되느냐? 아니죠. 볼 줄 알아야죠. 예. 분봉, 1분봉을 보면서 1분봉의 움직임이 나올 때 고가창에서 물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 그렇게 트레이딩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초보자 분들은 조금 힘들죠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좀 솜씨가 있는 분들이 여튼 제가 봤을 때 뒤풀이 파동은 좀 한 번 정도는 남아 있어 보이니까 오늘 만약 여기서 밑에서 이렇게 음봉이 확 떨어지면은 크게 재미가 없어요. 그러니까 그걸 좀 일봉과 여러 가지를 좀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포지션을 취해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항상 감사드립니다. 이제 일단 지금부터 하나씩 올라가기 시작하네요. 감사합니다.